네, 안녕하세요. 으컁컁입니다. 어제 예고했던 대로 6300골드를 모아서 이제 카드를 깡을 하려고 하는데, 제가 일단 6개 정도 사놨어요. 그리고 6개 받은 거 해가지고 지금 12개가 있고, 이제 앞으로 57개를 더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핸드폰이라 가지고 하나하나 일일이 사야 되더라고요. 이렇게 40개 묶음이 되나? 아, 안 되네, 안 되네. <laughs> 일단 하나하나 다 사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69팩 사는 것도 좀 걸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저 김주원이라는 애는 제 친구인데 저랑 같이 카드 깡하기로 했었거든요. 쟤도 한 60팩 정도 까는데 누가 더 전설 많이 먹나 해보자고 같이 까자고 했어요. 그래서 잠시만요. 삶은 달걀 까자 까자. 자, 일단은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첫 전설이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오, 황금영웅 처음부터. 좋죠. 두 번째 팩. 일단 첫 전설까지는 계속 한번 봐볼게요. 시작했지 임마. 이번 확장팩은 전설이 몇 개나 나올까? 69팩이니까 한 4개? 3개? 이 정도 먹으면 많이 먹은 거 아닐까요? <laughs> 어잉, 나 안 떴는데? 쟤 뭐 나왔는지? 떴다, 떴다, 떴다. 근데 저 카드 별로 안 좋지 않나요? <laughs> 일단 내가 중요하니까 한번 봅시다. 일단 첫 전설까지는 계속 한번 봐보다가 그리고 나중에 편집을 통해서 전설이 어떤 게 뜨는지, 몇 개 떴는지 말씀. 오! 오! 나 홀법 진짜 하고 싶었어. 오케이. 영매 떠지롱, 영매 떠지롱, 영매 떠지롱. 홀법. 제가 진짜 이번 확장팩에서 기대했던 게 홀법이거든요. 홀법이랑 해적도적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, 어우, 야, 홀법이 아니더라도 그냥 영능법사? 영능법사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러면은 다음 전설은 뭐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59번째 팩. 어우, 여기서 전설이 나왔네요. 어호, 오, 전두 루티. 제 친구랑 똑같은 게 나왔죠? 이거랑. 네, 그리고 또 46팩째에서 와우! 황금 박쥐 예렉!
아, 나왔습니다. 제 친구는 30팩 가서 하나 먹었다고 합니다.
제
아, 그리고 여기서 전설이 하나 더 나오는데 좀 실망감이 큰데 사슬군주 말라크라스. 뭐 이 친구도 어딘가에 쓸 곳은 있겠죠. 지금 제가 만든 영능 법사 덱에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떡락했어요, 등급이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, 이번 확장팩의 제 마지막 전설, 네, 운다스타가 나왔습니다. 운다스타는 노루 덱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69팩 가서 5전설. 5전설 진짜 많이 나온 거 아닙니까? 제 친구는 <laughs> 69팩 가서 2개 먹었대요, 2개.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다음번에는 이제 나온 전설은 없고, 영웅 카드도 좀 나오긴 했더라고요. 근데 영웅 카드는 따로 세진 않았어요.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사운드가 녹음이 안 됐네요. 게임 사운드가. 그래서 좀 허전하긴 할 텐데, 일단 제가 여기 대난투 확장팩에서 얻은 전설은 일단 두루 전설 2개, 법사 전설 2개, 그 다음으로 또 전설 히르이크, 황금 전설 히르이크, 그리고 운다스타 총 6개예요. 랩터 공크는 거기서 처음에 6팩이랑 그렇게 주는 거 있잖아요. 그렇게 얻었고, 뭐 이제 특급 카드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핸드폰 상황이 너무 좀 이상해가지고 보여드리는데 실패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이번에 6,900골, 6,300골드죠. 6,300골드를 통해서 총 69팩을 까서 5전설을 먹었습니다. 5전설이면은 진짜 잘 나온 편에 속해요. 왜냐면은 하스 블리자드에서 말했던 게 16팩에 전설 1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아마 골드 조금만 더 모아가지고 전설 1개 정도 더 먹은 다음에 그 다음 확장팩을 위해서 골드를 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이제 나온 전설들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용매를 통해서 영능법사 아니면 홀수 영능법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루는 좀 많이 나왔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